이천이십 년 사월 십칠일 한전KPS에 대해서 하나금융투자 유재선 님의 보고서입니다. 언제나 컸던 분기 실적 변동성. 한전KPS 목표 주가 사만 원을 유지하며 투자 의견을 매수로 상향한다. 투자 의견 변경은 현재 주가 대비 상승 여력 확대에 따른 조정이다. 분기 실적은 보수적인 회계에 따라 변동성이 크지만 반기와 연간 기준으로는 안정적이다. 올해에는 과거에 누렸던 노무비 절감의 역기저 효과가 나타날 가능성이 있다. 발전소 점유율 하락세가 멈추고 조금씩 상향되는 긍정적인 업황이지만 비용에서 비중이 큰 인건비 변화가 연간 실적을 좌우할 전망이다. 이천이십 년 기준 피이알 구 점 육 배, 피비알 일 점 삼 배이며 높은 알오이와 배당 수익률을 감안하면 투자 매력이 높다. 일 분기 매출액은 이천육백삼십일억 원으로 전년 대비 팔 점 이 퍼센트 증가할 전망이다. 이천십구 년 일 분기 극단적으로 저조했던 매출인식의 기저효과 때문이다. 올해에도 준공 완료 호기 수가 많지 않아 진행률 기준으로 보수적인 매출이 예상되지만 전년 대비 견조한 규모이다. 영업이익은 이백구억 원으로 전년 대비해서 십오 점 칠 퍼센트 증가가 전망된다. 영업이익률은 전년 대비해서 영 점 육 퍼센트포인트 개선된 팔 퍼센트로 예상된다. 올해 외형 성장은 대외와 해외 중심으로 나타날 것으로 기대된다. 광양발전소 합리화 사업과 유에이이 원자력 발전소 경상 정비가 진행될 것이기 때문이다. 한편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인도 등 일부 신흥국 셧다운 이슈는 해외 매출에 일부 부정적인 영향으로 작용할 수 있지만 향후 경과를 지켜볼 필요가 있다. 발전소 정비 업무는 외부 변수의 영향이 극도로 제한적이기 때문에 실적의 안정성이 부각될 수 있다. 다만 분기 실적은 변동성이 매우 심하기 때문에 연간 실적 방향이 중요하다. 올해 실적의 관전 포인트는 유월 발표될 경영평가 등급이다. C등급 이상이면 전년 대비 이익 감소에 대한 우려가 나타날 수 있다. 다만 연내 통상임금 소송 관련 환입이 발생할 경우 순이익 감소는 제한적이며 유의미한 배당 규모가 유지될 수 있다. 여기까지 한전케이피에스에 대해서 하나금융투자 유재선 님의 보고서였습니다.